어, 맛이 어떨지 모르겠다만.
진짜 싸다, 이거. 응.
이것도 괜찮아.
어, 얘도 괜찮아 보여.
사시미, 어, 연어에 참치에 문어에 다 들어서, 어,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음. 되게 잘 되어 있네? 이거 되게 푸드코트 잘 돼 있다. 저기 이렇게 쭉 있는데?
맞아, 여기 큐포포
이거 만두 아니야? 샤오마인가? 아.
오리, 오리.
와. 우와. 야, 여기 되게 잘 돼 있다.
그러니까.
왜 몰랐지?
여기도 뭐 많아.
좋네.
어, 먹고 싶으면 담아.
피자빵도 팔고. 어.
여기 붕어빵도 팔아.
어.
어, 나이나, 빵.
빵. 어? 여기 감자탕 이거 팔아.
우와.
신기하네.
어, 여기 칠리새우 크림새우.
엥.
이거 봐, 이거 우리 거긴 없어.
어. 음.
한국마트에는 없어, 내가 알기로.
음, 신기하다.
먹고 싶니? 크래커 하나만 사볼래?
이거 비비고야? 뭐야? 핫, 핫? 뭐야? 아, 부대찌개 아니야, 이거?
아, 우리 이런 거를.
어? 이거 쌕쌕이 여기 있어. 아, 레이즈인데 이렇게 생겼어. 얌? 얌이래, 얌. 오이 맛? 신기한 거 많네, 되게.
그치?
너무 매워. 이거 뭐야?
아, 아, 이쪽도 있구나.
한국 거 맞아? 이거 하나 사볼래?
그래. 아, 미니야.
<laughs>
우리 모르는 거 되게 많다.
그러게, 신기한 게 다 있네. 바나나.
음,
네? 얘는 뭐지?
아,
다 오리온인데? 이런 거 처음 보는데? 이거 하나 먹어볼래. 신라면 뚝배기라면은?
아, 그래?
음, 신기하다. 유명한 사람이겠지? 이 사람도 유명할 테고.
여기 싸다. 확실히 여기가 싸다. 이렇게 세 덩이 해가지고 십 불도 안 하네. 오, 살아있어. 우와. 어. 어.
모르겠네. 뭘 먹을 수 있을까?
<laughs> 맘맘, 라일이 셀카 찍어.
이거냐?
음, 이뻐. 왜 이렇게 이뻐?
라일이 예뻐요? 아니야, 아니야.
이뻐, 이뻐요. 안 이뻐?
뻔 이런 건 먹을
그냥 잠깐 구경 오려고 그랬는데 갑자기 흥분해가지고.
아이고야. 라일이 볼따구. 아이 귀여워.
<laughs>
아이 귀여워. 응. 오, 엄마 먹어?
어, 맛있겠다.
음.
응.
음, 엄마 아빠 먹어? 라일도 먹어?
응. 라일이 먹어.
음.
맛있게 먹어요.
옳지. 아이고, 빠져왔네. 옳지. 호박도.
짠.
짠. 꼭 파워헤드 같네.
우와.
이게 누가 라일아.
저 산타 엄청 큰 거 봐. 저 춤추는 산타도 있고. 돌아가는 거. 이거 너무 귀엽다. 어, 얘 너무 귀엽다. 타고 내려가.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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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크다.
저 미니언즈 너무 귀여운데? 진짜 Canadian들은 크리스마스에 되게 진심인 것 같아요. 위쪽에 살아서 그런지. <gasps> 여기도 있네.
아, 미키.
여기도 있다. 미키 풍선도 있다.
아,
얘도 사야 되고, 얘도 해야 되고, 이 미니언즈도 해야 되고, 얘도 너무 귀엽고, 다 이거 귀여운 거 왜 이렇게 많아?
있어. 아, 이거 봐. 이거, 이거, 어.
이거 하고 싶다.
저 그거 말고 이거, 이거, 이거.
아, 얘도 너무 귀엽다.
이거, 이거.
야, 겨울이 크리스마스가 미키가 엄청 많네.
어. 아이, 미키, 있다.
아, 라일이 미키야. 미키 엄청 많아.
저기도 있어, 라일아, 미키.
이거 봐, 이거, 이거, 이거.
아, 저기 미키 또 있어.
어. 라일아, 올해는 아쉽지만, 근데 한국 가면 더 이쁘게 많이 잘 해놔서 명동 같은데.
라일이 신났어. 운동을 이렇게 예쁘게.
아.
이건 미니다, 미니. 미니.
내년에는 해줄게.
아, 내년에는 우리 예쁘게 꾸미자.
응.
라일이 장갑 낀 거 보여줘. 라일이 장갑 꼈어요.
장갑.
뿌이.
아이, 귀여워. <laughs>
<laughs> 뿌이 뿌이.
아, 아.
이 집은 완전 놀이동산이네. 우와. 미니언 대빵 커. 우와, 대빵 크지. 어, 대빵 크다. 너무 커? <laughs> 미니언! 미니언, 미니언. 라일이 미니언 알지? 어, 미니언. 응. 미니언 hi 해볼까? Hi, 그렇지. 이거 웃기다. <laughs> 잘 해놨네. 와, 진짜 빨개. 음. 라일이 이거 하나 단풍잎 줄까? 욕심쟁이야, 욕심쟁이. 음. 라일아, 다 못 가져가. 어, 가자, 가자.
쓰레기만 잔뜩 주웠어.
음. Uh, can I get a um, number two and number three, please?
One number, one number two?
Yeah.
And I'll have uh, one uh, Gamsung.
동네가 되게 old한데 뭔가 느낌 있네요. 되게 느릿느릿하니 이쁜데?
Hi, number four.
Um, order number four.
Yeah.
For the both, um, I'll have a ketchup and sugar, and um, mayonnaise
Mm-hmm. Mm-hmm.
and mustard, please.
Thank you. Have a great day.
Thank you. Just a quick question. When did you guys open here?
Ah, four months, June thirtieth.
Oh, really? I never noticed here. <laughs> Yeah.
Yeah? So now you know.
Yeah, I'll come back later.
Tell your friends too.
Yeah, thank you. 와이프는 차에서 다 먹었고. 라일이 먹을래? <laughs> 라일이 핫도그 먹을래? 핫도그. 아, 싫어? 아빠 먹는다 그러면? 아빠 먹어.
음, 라일이 감자. <laughs> 음, 감자. 아빠도 한 입. 라일이도 주세요.
더 줘?
음.
옳지.
<laughs> 잘 먹어.
진짜 엄마 줘. 응, 꺼내줄게.
맛있어.
음.
요건 아빠 거.
라일이 건 여기 있네. 물. 라일이 물 마셔, 물.
응.
음.
라일아, 우리 불 켜보자, 여기. 여기 불 켜보자. 자, 가스 켜고 이거를 몇 번을 누르면은
음, 거기 불 들어왔어.
키면은 된대. 오, 신기하지, 라일아.
와.
오.
놀래라. 저리 봐, 저리 봐.
음.
그치. 아빠 옆에 앉아. 그렇지. 아빠 옆에 앉았어.
라일아, 여기서 요렇게 핫초코 먹고 귤 까먹고 하는 거야, 여기 앉아서. 응, 불 켜놓고. <laughs> 아, 불 켜놓고 앞으로 겨울에 그렇게 지내자. 아, 미키도 같이 앉아서 보내자. 음, 우와, 라일이 겨울, 겨울 준비 다 했어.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아, 귀여워. 오늘은 할로윈입니다. 이 준비해둔 초콜릿들을 여기에다 넣어놓고 오늘은 아이들을 한번 기다려보도록 할게요. 아, 라일이 해골이야. 가자. 라일이 우리 펌킨 보러 가자. 아이 귀여워. 라일이 해골. <laughs> 저기 올라가 볼까, 라일이? 어, 올라가.
라일이 올라가. 옳지. 아이 잘하네.
어, 누가 와서 가져갔나? 뭐야? 아, 아니구나. 뭐야? <laughs> 부동산 아저씨.
뭐야? <laughs>
<laughs> 뭐야?
부동산 아저씨 왔다 갔어. 아!
라일이 가자.
우리 가보자. 가보자. 엄마 손잡고 가보자. 아이,
<laughs> 직접 파놨네?
엄청 크지요?
<laughs> 아이. 앞에서 마중 나와서 기다리고 있네. 귀여워. 어, 여기 애들 장사하려고 나와 있나 봐. <laughs> 어, 귀여워.
그 애들 좀 돌아다녀. 음.
음.
와, 이렇게 조그만하게 해놨구나.
아, 우와, 직접 해놨어? 아우, 정성이야. 아이. <laughs> 귀여워. 이 길이 되게 잘해, 인기가 많네.
어, 그러네. 여기 오길 잘했다.
음. 아이고, 귀여워. <laughs>
<laughs>
아이. Hi. 여기 이 집이 인기 만점이다.
네.
Hi. <laughs> Hi. Wow.
미쉐린 타이.
어. 빨리 내려서 구경할래? 싫어, 싫어?
내리면은 안 할걸?
아.
아, 타고 있네.
<laughs> 아, 귀여워.
미쉐린 귀여워.
<laughs>
아, 레고야.
Lego, hi, how are you? <laughs> Trick or treat. <laughs> Hi. <laughs>
So cute.
Hi. <laughs>
You got something right there?
음. 우와, 여기 진짜 잘 해놨다.
한번 여기 쓱 지나가 볼까?
어.
없나나?
돈 많이 썼어, 이 아저씨. 스피커도 해놨어. 아이, 들어가 볼래?
아니, 근데
우와.
우와. <laughs> Thank you.
Not go trick or treating just yet.
<laughs> Thank you.
괜찮아. 아, 놀랬죠?
아저씨 무서워.
<laughs> 괜찮아. 어, 이거 가지고 집에 가자.
아, 나 이제 집에 가자.
어, 집에 가자.
집에 가자.
괜찮아. 어.
우리 집 장사가 잘 되네.
아, 다행이다. 장사가 잘 되는 게 좋지. 그래도 이왕이면.
우리 집게 조명이 밝아서 어, 사진이 잘 나올 거야.
어, 하는 맛은 있을 것 같아. 어.
뿌듯하구만.
아, 아빠.
이건 튜닝한 인형들. 저기는 튜닝 안 한 인형들. 조명이 확실히 틀리죠. 장사가 잘 됐나? <gasps> 와, 거의 벌써 앵꼬네?